안녕하세요. 이현이입니다. 오늘은 오늘의 볼 영, 아니, 찍어볼 영상은 바로바로 장난감 친구들의 슈퍼마켓입니다. 그래가지고, 보자 좀 볼게요. 그래가지고, 어, 그거 슈퍼마켓을 가서, 어, 그, 거기에서 쟤네들이 좋아하는 음, 음식을 살 거고요. 그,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어, 쟤네들한테 먹게 해줄 거예요. 그러면, 어, 가고 있으니, 어, 어, 가고 있으니, 그러면, 가고 있으니, 어, 뭐였더라요? 아! 어, 잠시, 어, 차 세우고 가겠습니다. 근데, 뭐를 사려고 왔어요? 이현님? 어, 이건, 그, 어, 너희들의 맛있는 걸 사러 간다고 그런 거야. 와, 신난다. 저 말해주고 올게요. 휘우. 얘들아, 여기 모여봐. 어, 알았어. 어, 그래. 어, 먹을 걸 사준대. 우와! 저는 한번 고민 중이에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근데요, 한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쟤 있죠? 쟤는 새로운 유튜버 분이에요. 유튜브에 찍은 거, 찍은 걸 참고해서 쟤를 말이에요. 어, 한 거예요. 어휴, 오, 그렇군요. 저도 살래요. 그래, 너도 먹어야지. 그러면 저는 정했어요. 어, 아, 안 정했네. 나중에 정할게요. 벌써 찍었, 아니, 벌써, 어, 샀어요. 정말 빠르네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려고요? 이건, 아, 이건, 아, 이거 내 거야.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저 생각해냈어요. 뭔데? 아까 전에 초코 쿠키가 먹고 싶더라고요. 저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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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알았어. 기다려. 근데 초코 쿠키 어디 있어요? 어, 어, 없어. 초코 쿠키가 니, 너희들이 원하는 게. 아, 그렇군요. 저 그러면 딴 거 살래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요. 그래, 알았어. 뭐 사고 싶은데? 사탕이요. 응, 알았어. 먼저 꼬꼬부터. 어, 저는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요, 어, 뭐가 좋을까요? 체리 젤리. 어, 너무 큰가요? 음, 모르겠는데. 아, 이거요. 아, 그거? 네. 예. 자, 골랐어요. 바로 sprinkle 젤리. 음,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하는 거 맞지? 네. 응, 알았어.
다시.
자, 안녕. 응? 하면 돼?
어.
자, 페트병 안녕. 자, 다음 페트병 안녕.
음.
다음 페트병 안녕.
이렇게 계속 찍나요?
다음 페트병, 에이, 이건 콜라. 응, 안 된대.
어, 그러네.
그러면 이거. 어, 그러면 이거. 되네. 그러면 이거. 얼마 남았지? 아, 요 정도 남았네. 근데 맞네. 이것도. 둘, 셋. 아니, 안 되네.
어, 안 되네.
넷. 어머니, 얼마 남았어요?
예? 이제 끊어도 되지 않을까요?
몰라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
어, 안 돼요. 자, 어,
우잉. 왜 안 되지요?
끝입니다. 끝입니다.
한번. 어머니가 정말 잘 이렇게 하고 있네. 정말 어 신기하다. 계산하는 거 계속 봐야지. 하나, 둘, 셋, 어, 음, 뭔가 너무 느린 것 같은데. 어, 간다. 장난 친구들, 아, 장난 친구들이, 어, 어, 장난 친구들이 사실, 어, 좀, 어, 좀 귀엽게 말한 거야. 장난 친구들 근데, 아, 장난감을 그렇게 해서 그런 거야. 장난 친구들, 근데, 어, 쟤네들과 유튜브에 위해, 어, 어, 놀이터를 가는 중이야. 그러면, 어, 놀이터 가서, 어, 만나자.
자, 얘들아.
얘들아, 놀이터에 도착했어. 어, 재밌게 놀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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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그래, 그래. 아, 여긴 정말 좋아. 이, 이건 나랑 똑같이 생긴 앤가? 어, 어, 장난 친구들, 이런 게 뭐야? 누르면 호잉 돌아갔네. 그러면 이것도 누르면, 오, 재밌다. 아, 아! 그러면 어디 갔어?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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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와! 어, 예! 아유, 저런 거 재밌겠다. 정말 하고 싶어. 아유, 애들 없으면 할 텐데 다음에 해야겠다. 해도 돼요? 어, 해도 돼. 응, 감사합니다. 그렇게 꼬꼬와 친구들은 맛있게 젤리를 먹었답니다.